반갑습니다. 경자만블입니다. 금일 제가 이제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에 대해서 간략히 정리를 해가지고 11월 3주차 마감을 하면서 정리를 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시장의 주도주들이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NFT, 메타버스, 게임과 그리고 엔터와 연관이 되면서 여러가지로 이런 주도주들이 시장의 핵심을 이뤄가면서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코스피 지수보다는 코스닥 지수가 상당히 급반등을 시키면서 상승의 흐름, 우상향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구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고점 돌파를 하게 된다라면 아마도 상단으로 더 강력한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NFT나 메타버스 이러한 관련주들, 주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있고 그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해 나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NFT 관련해 가지고는 갤럭시아머니트리 가 거의 뭐 대장주라고 이야기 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자회사 갤럭시아 메타버스 NFT 플랫폼 운용 그리고 NFT 완판 행진 해가지고 사보조의 강세다라는 모습이 그런 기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여러분들이 뉴스 공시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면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고 뭐 때문에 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 공시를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현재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실적을 보시면 지금까지 매년 실적을 괜찮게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면서 요번 연도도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2분기 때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1년 12월 달만 기준 예상이 이제 매출액도 증가세에 있고요. 그 영업이익이나 그 당기순이익은 좀 빠지지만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전분기 대비 증가 추세를 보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실적으로 봤을 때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다소 부채 비율이 지금 높다. 100% 이상 올라가게 되면 부채 비율은 조금 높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184%라면 현재는 높은 수준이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위험한 수준은 아니지만 조금은 높은 수준이다. 그리고 당좌 비율이나 유보율도 점점 높아지면 좋겠지만 일단 유보율이 점점 높아지는 모습은 안 보이고요. 그 분기별로 전분기 대비 약간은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ER는 어마어마하게 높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런 PER는 이 관련된 주식의 평균 PER를 기초로 해가지고 보셔야 되고요. 현재 PER는 높게 나왔지만, 분기 높게 나왔지만 평균 이 관련된 주식들의 평균 PER를 보시면서 수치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PBR이나 이런 것도 수치가 조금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종목들 컨택을 하시는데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모든 종목이 비슷하겠지만 전 고점을 이 시기에 박스권을 계속 유지하다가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강력한 드라이빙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1차 엘리어트 파동에 따른 1차 파동이 나온 이후 2차 파동에 조정 구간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아마 이 구간에서 강한 3차 파동의 흐름, 강한 3초 파동의 흐름이 강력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현재의 구간 무시하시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이 구간에서 관심을 갖고 슬금슬금 올라오는 이 흐름들을 살펴보신 이후에, 슬금슬금 올라오시는 이 흐름들을 살펴보신 이후에 매매에 임하셔야지만 현재의 주도주들의 상승 흐름에 편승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갤럭시아머니트리 지금 2차 파동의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는 구간으로 예상이 되고요. 3차 파동의 강한 상승 흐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요. 월봉, 주봉 모두 앞에 매물대들이 모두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강력한 흐름들이 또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갤럭시아머니트리 관심 있게 지켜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이, 코스닥 시장이 보시면 잠깐 업종 코스닥 시장을 잠깐 보시고 가시면 현재 코스닥 시장은 이렇게 전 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도 갈 수 있는 흐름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과 관련된 종목들을 보실 때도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셔가지고 보신다라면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 보시고 예상을 해 보시고 이런 종목들의 좀 매매에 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른 종목들보다는 현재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 게 아마도 수익을 내시는데 좀 더 확률적으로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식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전략적으로 미리미리 예측을 해 보시고 현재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그리고 내가 매매를 어떤 구간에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구간에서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발생을 시키고 빠져나오면서 청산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전략적으로 계획을 짜신 다음에 종목들을 컨택을 하신다면 좀 더 수익을 낼 확률이 높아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현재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1차 파동 이후 2차 파동의 조정 구간에 들어간 구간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3차 파동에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예상하시고 다음 주에 좀 관심 있게 보시면서 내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현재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갤럭시아머니트리 NFT 관련주로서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강한 거래량, 강한 돈들이 들어왔다라면 앞으로도 좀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준 이후에 눌러앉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현재 구간에서 물량이 빠져나가는 흐름보다는 조정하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대응 전략으로 보시면 이 구간에서 진짜 주의 있게 유심히 살펴보시면서 다음 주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NFT 현재 시장의 주도주 NFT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주 괜찮은 수익들 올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스스로 주말 동안에 한번 계획 전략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갤럭시아머니트리 NFT의 주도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